예쁜 컬러 다 들어가 있어.
약간 눈썹 그리고 약간 살짝 라인 해주고 약간 펄 하고 놀러 나가야지.
라인하고 음. 활용도가
와, 정말 제 취향적이게.
봐봐, 봐봐, 봐봐.
와, 어메이징.
어, 너무 예쁘다.
되게 확실하다, 컬러가, 그지?
확실하다. 음.
왜 봐봐, 봐봐.
약간 로즈 골드 느낌.
붉은빛이. 오,
아, 이거 예쁘다.
어.
약간 오늘 원장님이 해, 하, 하고 온 컬러 아니야?
예쁘다. 어. 어, 골든 로즈 같은 비슷한 색깔인데?
근데 나는 이 베이지 레드 계열이 너무 좋아요.
그죠? 음.
약간 은은하잖아, 더.
맞아, 맞아.
약간 눈이 좀 더 초롱초롱하게 보이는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.
어. 약간 좀 연말에는 저런 컬러들이 땡겨.
맞아, 맞아.
그렇지 않아요?
늘 땡겨, 저런 거.
늘 땡겨. 어머, 어머, 어머.
연말 아니어도.
맞아.
날마다 연말처럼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조금
이것도 갖고 싶어요. 네.
어.
더 저거보다는 또 다른, 어.
와. 이게 진짜 네. 팔레트를 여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데 그다음 여기 블러셔도 있고 여기 보면 하이라이터도 있어서 구성이 정말 알찬 것 같아요.
음. 음. 어.
그쵸? 와, 근데 진짜 부드럽다.
너무 부드러워. 처음엔 크림인 줄 알았어.
음.
너무 부드러워서.
음, 너무 예뻐.
어머, 너무
너무
엄청,
예쁘다.
예쁘다.
엄청, 어, 팝하다.
진짜 예쁜데?
어.
오.
빨리 쓰고 싶다.
음.
음.
쓰고 파티 가고 싶다.
그다음 피치 계열은 이런
와, 발색 진짜 장난 아니야.
오, 예쁘다, 예쁘다.
오. 이거, 이거, 이건 좀 되게 고급스럽다, 그지?
고급스러워. 어, 네.
어.
네, 그리고 또 파티 메이크업 하면 이 매력 지수를 더해주는 하이라이터를 빼놓을 수 없, 없잖아요.
그쵸.
저도 오늘 코에 좀 많이 바르고 왔거든요.
네. 그러니까 약간 평소보다 좀 과하게 하고 왔어요.
반짝반짝.
<laughs> 어.
잘못 바르면 코 발사되는 거 알죠? 이런 거.
아.
네. 네.
빔, 빔.
네, 근데 여기 있는 하이라이터는 과한 펄감이 아니라 은은하게 분위기를 더해주는 하이라이터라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.
어. 음. 아니, 근데 이 별이 쓰다 보면 없어지잖아, 이 별이.
아,
네.
헉, 그때 약간 좀 살짝, 어, 속상하잖아. 어. 아.
별 생각 안 하면 돼.
<laughs> 라임, 예.